안녕하세요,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이번 주는 소식이랑 소식이 있었는데요. 한 주간의 뉴스 피규어 스포트라이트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피규어 이슈 체크. 한 주간의 이슈가 됐던 피규어 뉴스 관련 칼럼 코너입니다. 진정한 엔드게임인가? 핫토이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나노건틀렛 공개. 아마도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캡틴 아메리카 movie promo 버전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영화 스포일러 방지를 이유로 부속품의 정식 공개를 미룬 채 한참 뒤에야 공개하곤 했던 이 핫토이의 추가 액세서리. 앞서의 인피니티 워 캡틴 아메리카처럼 때로는 실망을, 또 최근에 엔드게임 캡틴 아메리카처럼 때로는 환희를 불러오기도 했죠. 최근에는 스파이더맨 파프롬홈의 업그레이드 수트에서도 또 한 번 추가 액세서리의 존재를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핫토이의 또 다른 마케팅 이슈화가 아닐까 싶기도 한 이 추가 액세서리, 마찬가지로 이 추가 액세서리의 존재를 예고하고 있던 핫토이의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극중에 등장했던 에너지 실드다, 다른 무엇이다, 뭐 말이 많던 그것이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바로 어벤져스 엔드게임 원작에서 아이언맨의 상징적인 그 모습, 마지막 그 장면을 재현하는 파츠인 나노건틀렛 파츠였던 거죠. 사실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실제로 공개된 모습에 여러 유저분들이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기본 구성만으로 출시를 했던 다른 제조사들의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보다는 좀 더 성의 있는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아쉬움이 있다면 데미지 표현, 즉 원작 고증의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원작에서 아이언맨은 이 스톤만을 빼내와서 본인의 아이언맨 수트에 담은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큰 변화가 있을 부분은 아닙니다. 다만 실제 관객들의 체감에서는 다른 얘기죠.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흘러넘치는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의 이 팔뚝 전체의 느낌, 바로 그것이 강렬한 인상을 줬던 거죠. 원작에서는 잘 보이지도 않던 이 아머의 세부 디테일을 재현하는 것보다는 저 강렬한 light up 연출, 바로 이 장면을 중심으로 재현을 해주었다면 훨씬 더 나았을 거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한편 이 건틀렛 파츠 이상으로 주목을 모은 것이 바로 새로 공개된 핫토이의 토니스타크 헤드입니다. 어찌된 일인지 완전히 신규 조형으로 공개했었던 그동안의 공식 사진에서 응? 에? 응? 기존의 아이언맨 마크 사십육 그리고 마크 오십까지 꾸준히 사용하던 헤드 조형을 다시금 조금 손본 정도로 수정 공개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또다시 시작된 핫토이의 재탕전설인가 싶기도 한데 의외로 유저들의 반응은 나쁘지 않습니다. 뭐 적어도 눈동자 위치만 바뀌었다거나 아니면 웨더링만 바뀐 것이 아니라 좀 더 나이든 모습을 재현해 주었다는 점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죠. 헤어와 얼굴의 주름, 마이너한 부위들의 조형 또한 바뀐 것으로 보입니다. 아, 물론 이전 헤드를 보고 예약하신 분들은 뭐 난데없이 뒤통수를 맞은 격이라고 할 수는 있겠죠. 어쨌든 이 정도의 상품 구성 변화가 있다면은 핫토이에서 적어도 공식적인 입장 코멘트가 나올 법도 합니다. 아직까지는 별 얘기가 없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원인, 일단은 원인을 추측을 해보자면은 첫 번째, 간만에 새로운 헤드를 만들어봤는데 반응이 그다지 좋지 않더라.
그래서 교체했다. 두 번째, 막상 양산 조형을 해보려 하니까 어려움이 많더라. 그래서 교체했다. 마지막 세 번째, 데미지 버전의 완전판 별매를 위한 포석이 아닐까. 그래서 교체했다. 정도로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핫토이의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추가 액세서리 나노 건틀렛, 또 다른 무언가가 더해지지 않을까 기대감을 갖는 분들도 있지만은 사실 더 이상 기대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아이언맨 수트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과연 핫토이의 마지막 아이언맨이 될 것인가? 여전히 또 새로운 아이언맨이 저는 앞으로도 당연히 나올 것이라는 것에 한 표를 던져봅니다. 데미지 버전이 됐든 repaint가 됐든 다른 스케일의 제품이 됐든 말이죠. 금주의 피규어 이슈 체크, 핫토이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나노 건틀렛이었습니다. 자, 피규어 이슈 체크 두 번째, 희비교차 핫토이 와칸다 브라더스. 이번 주에는 마블의 흑표범 블랙팬서의 국내 발매와 더불어서 형제이자 라이벌인 빌런 에릭 킬몽거의 새로운 공개 사진이 화제가 됐습니다. 근데 둘 모두 그렇게 좋은 소식만은 아니에요. 먼저 킬몽거, 처음 공개됐을 때 굉장한 주목을 불러일으켰죠. 사실 핫토이 빌런들이 의외로 주역 히어로보다 높은 인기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죠. 킬몽거 또한 그런 예정된 인기 빌런 캐릭터 중 하나로 주목을 받아왔죠. 그런데 공개된 사진은 유저들의 기대를 산산조각 내기에 충분했습니다. 바로 프로토타입에서의 이 은은한 라인의 배색과 특유의 고급스러운 표범 무늬의 실종 덕분이었는데요. 조명의 차이 때문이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작년에도 그랬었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죠. 유브이 라이트를 넣는 과정일까라고 행복 회로를 가동시키는 그런 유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중요한 점은 정식으로 공개하고 유저들의 선 예약을 받아냈던 바로 그 모습과 확연히 다르다라는 점입니다. 물론 프로토타입과 양산품의 차이, 피규어 유저라면은 익숙한 부분이긴 합니다. 근데 핫토이는 바로 그 차이가 극히 적었기 때문에 높은 인기를 보였던 브랜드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번에 킬몽거는 실망스럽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드디어 국내 출시가 된 핫토이 블랙팬서, 해외 직구 등을 통해 먼저 수령한 유저들로부터 뛰어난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피규어입니다. 그런데 이 블랙팬서 또한 큐씨와 관련한 이슈들이 많이 보입니다. 헤드 번들거림, 유브이 페인팅의 미스, 또 기타 마감 불량까지 등등 말이죠. 블랙팬서가 지닌 독보적인 비주얼의 매력, 대단한 것은 분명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랜 기다림 뒤에 찾아오는 이러한 불량 문제들, 핫토이와 샵들의 불편한 대처, 앞서의 에릭 킬몽거와 함께 결코 바람직하지만은 않았던 두 제품, 핫토이 와칸다 브라더스, 금주의 피규어 이슈 체크 두 번째였습니다. 자, 위클리 피규어 뉴스, 그 외에 주간 주요 피규어 뉴스입니다. 이번 주는 트리플 스파이더맨 소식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핫토이 스파이더맨 업그레이드 수트. 지난주 스텔스 수트에 이어서 이번에는 핫토이의 업그레이드 수트가 정식 공개됐습니다. 전시 사진보다는 뭔가 핏이 좋아 보이긴 한데요. 다만 가동이나 포징 부분에서 핫토이 공개 사진은 비교적 신뢰가 떨어진다는 부분이 문제입니다. 어쨌든 극중의 주역 수트로 내정된 만큼 이번 베리에이션 중 가장 높은 인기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한편 스태츄의 명가 사이드쇼에서도 이 스파이더맨 시즌을 맞이해서 스파이더맨 프리미엄 포맷 신작을 정식 공개했습니다. 역동적인 포즈와 베이스에서의 잔재미를 적절하게 믹스하고 있는 이번에 신작 프리미엄 포맷, 전작을 뛰어넘는 인기 작품이 될 수 있을까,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파이더맨, 애니메이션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주인공 마일스 모랄레스의 일 대 육 스케일 피규어가 영 리치토이에서 공개됐습니다. 여러 스파이더맨 관련 콘텐츠 중에서도 최고의 명작이라는 평가까지 받고 있는 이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 이제서야 그 명성에 걸맞는 관련 상품이 나오는 걸까요? 아기자기한 루즈와 구성 덕분에 상대적으로 최근 빈약한 모습을 보였던 핫토이 스파이더맨 제품군에 비해서 긍정적인 유저들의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영화 스파이더맨 파프롬홈 개봉을 맞이해서 다양하게 공개되고 있는 스파이더맨 콘텐츠, 팬분들에게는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클리 피규어 트렌드, 국내 네 개의 종합 피규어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빅데이터 분석과 통계를 기반으로 한 최근 피규어 트렌드 분석입니다. 이번 주 화제의 신작은 핫토이 블랙팬서, 아이언 스튜디오의 워머신 마크포, 엔터베이 마이클 조단 파이널 에디션이 그 주목의 제품이 되었습니다. 주간 피규어 빅데이터, 피규어 게시물이란 버즈량을 기반으로 한 빅데이터 분석입니다. 이번 주에는 지난주와 동일하게 총 육백사 개의 게시물을 기록했습니다. 피규어 게시물의 포스팅 수를 기반으로 뽑아본 주간 캐릭터 랭킹 탑텐입니다. 커뮤니티별 세부 데이터 보시겠습니다. Weekly Best Pics, 이번 주에 인상적이었던 멋진 피규어 사진들의 모음입니다. 여러 피규어 사진 중에서도 이번 주에 가장 인상 깊었던 피규어 사진, Best of the Best, 바로 액션 피규어 카페 덕자님의 스타워즈 시퀄 트릴로지 소장품 사진입니다.